아, 이 말해 t h 여기 뭐야? 물 배수하라는데. 어, 저기 밑에 뭐가 있어요? 어, 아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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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괜찮아. 이거 쉬운데, 이거는? 더 도서? 오, 저기 안에 뭔가 있네. 이거는 제일 마지막에 열리는 것 같은데? 들어가야 돼. 꼼꼼히 봐야 됩니다. 여기는. 퍼즐이 있어서. 아, 여기. 로스나이 있네? 택시. 와, 이거 뭐야, 이거. 거품, 이딱시 거품인가? 엔더스 소금? 어 여기 안에 있다. 이거 자 이거 열어야 됩니다. 안에 안에네 왼쪽 루클림 왼쪽 봐봐요. 노란색 박스 있어. 오케이. 여기는 뭐 없는 것 같은데. 어? 그런 게 아닌가? 어, 아, 그러네요? 아, 포말 여기서 만드는 거네? 그죠? 불산 등에 메고 있는 포말, 여기서 만드는 거네? 요 아, 그래서 여기서 튀어나온 거구나, 이게, 포말이. 포말 만드는 곳이었어, 여기. 포말 공장을 습격하다. 이렇그 자체예요 가는 길은 여기인데 여기 안에 있다 여기 여기도 안에 있네요 그리고 여기 안에 또 있습니다 요 박스 경제 이런 거 보면 약간 타르코프 생각나긴 하지만 <laughs> 이 정도 경매장 있으면 어떨까요? 우와 와 포말 <목소리> <목소리> 별나 아니네 일단 뭐부터다싹 정리하고 나서 한번 찾아보죠 뭔 이름이 림무 중간에 참가 돼요 여기 태국 간에 도달하기. 그래, 여기서 왔죠. 안에 또 있죠. 에러 리 새로운 미션, 개랑 새로운 무기들이 나왔습니다. 어, 여기 안에 잠깐만요. 여기 안에 뭐 있어? 안에 뭐 있어? 동시장치 있어? 동시장치 이걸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서 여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여기서 하는 거 아닌 것 같은데요. 저거, 조만 더 진행하다가, 어머나 만약에 <laughs> if you can read this, you you are dead. 읽을 수 있으면 죽었대요. 잘 봐야 돼 이런 거. 이건 죽은, 죽은 바디는 이쪽에 놓고가 간다. 그거 아닌가요? 전투 연습하는 거. 뭐야, 사람을 좀이뭐왜 따라왔어? 아닌한 놈들. 미안해. <laughs> 미안해. 한번 쏴봤어. 음, 어, 뭐야. 툴선이네, 얘도. 대반장 가봐요. 음. 아, 그래요? 네, 지금 긴급지 명령입니다. 스민들오시험로 쓰고 있대요. 아 이거. 라이트 클럽에서 화학자를 잡는 거고. 여기는 의사를 잡는 거네. 이로 올라가 보죠. 뭔지 몰라 그냥 먹었습니다. 방호 어? 작용이 있네요. 뚫로 가는 건 맞나? 화살표는 뒤에 뜨는데. 인자가 있네요. 관문계결세. 아. 여기구나. 비지터 센터. 돌아가죠. 그게. 아, 문을 다 발로 열어. 아, 여기 아. 수용자 수용자들 만나는 곳인가보네 도도소 감염사태 어 저기 위에 <laughs> 저기 뭔가 있는데 저기 위에 보시죠 아 문이 열린다 저거 저기 문이 열렸는데 안으로 가야 된다고 하네요. 크니 어디 계시지? <laughs> 아 여기 안에 또 있다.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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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에 루크리 안에 여기 원스 박스 하나 더 있다. 어? 아 위에 문 열린다. 이기 아 안에? 헤헤 <laughs> 내버 당기기. 그렇게 는죠 g o o 이거 끝이야? 헤헤 <laughs> 잠깐만요. 오케이. 우리 아래 또 있어요? 여기는 뭔가 터트린게 맞네. e l e c 어, 여겠다 예. 어, 뭐야? 아, 총알 담는 노예를 썼나보네. 그돈 수감자들. 어, 여기 총알 겁나 많아요. 앤더스토리, 저기 있네? 슈퍼하머, <laughs> 네, 슈퍼하머. 아까 저쪽 뒤에 전자부품 있었는데. 두 개. 통신잔치 하나 있었거든요. 그거 먹어야 되는데. 포로 풀어주기. <laughs> 총으로, 총으로 말하는 루크. 어? 포로 풀어주기. 풀어준 포로, 어? 나온다. 애들은 JTF 드릴까요? 아이고 다 도망갔네 본젤레스 위치 확인하지 본젤레스 저기 있나봐요 아이고 마가튀어는데 어디 가셨대 그래서 셨가니다 이거 하셨대? 이다 하셨대? 이거 하셨대? 이거 하나있었는하나있었거데그먹거수있겠먹 응, 네, 불이다. 우선 블로테어버리자 <laughs> 좋아, 좋아. 이렇게너 위에 있다. 너 위층에 있어요. 그통시상치는너 너 위로 올라가야 된다. 여기 문을 열라는데요? 아, 통신치 오케이. 그럼 이제 통신치 하나 남았나? 어, 거기 문이 열리네요? 와. 아, 이렇게 넘어가는 건가? 아. <laughs> 어, 아, 어? 요 아, 거의, 깨는거 있었어요? 오케이. 아, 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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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이이 아 그거 아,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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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여기에 있던 거 아니에요? 여기 아래도 뭐가 있네. 여기 아이템 상자 있어요. 문여뭐냐나네 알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유관님. 여기 문을 뭔가 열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뭔가 있어요? 음, 아래 동시장치 있네. 어디? 아저 끝에 있는 거 저거? 근데 여기는 안 열리는데. 지금 여기를 열어야 되는데. 아 된다. 어 뭐야? 호상에 뜨네? <laughs> 아까 안 떴던 것 같은데. 여기 위에는 저거 배전. 배전판 있 죠？위에 배전판 있어요물금아야배 전판 이또있네 하나 도 전파를위해 하나, 하나 더있나 본데? 여기 있네요. 몇개 엔더스, 엔더스 여기 있네요. 지이기대네요지더 여기 있네요. 지 여기 있어요 지금 여기 있네요. 지금 여기 있네요. 지금 여기 있네요. 지금 요 카멜레, 일단은, 강크레, 쓰면은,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아직 카멜레온에 관한, 딱히 다른 세팅은 아직, 만들지 않아서. 강크레, 강크리 쓰시면, 일단 강크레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구역 확보. 구역을 일단 확보해야지 될것 같아요. 몬잘레스 풀어주기. 여기 곤잘스 프로즈트 있습니다. 어주죠 어, 아 저기 있었구나. 뭐야, 여자였네? <laughs> 이름 이름 보고 남자줄 알았어요. 왜래 왜래. 영상이 아닌데? 아핳 불러소가 <laughs> 클린한데, 클린한데, <laughs> 클린한데... 오, 너무 신나... 아, 저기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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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였 네, 저기였 불태웠습니다. 나쁜 저기였어. 포로 풀어주기 어 이거 아래가 있고 위가 있는데? 여긴 아닌 것 같고 아래로 가긴 해야되는 것 같아요 위층은 아닌 것 같고 부드러운 걸 끝나긴 끝났는데 <laughs> 약간 거기 찾아봐야 돼요 아 이렇게 끝나네 아 키보드 사용하는 게 있네요 오렇게 어? 문이 다 열려 대박 여기 안에 뭐가 있나? 이 어. 열악한 거 아니야? 황경이 근데 문을 열렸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찾았어요. 아, 뭐야? 타 놓겠나 봐. 야, 망치라는 또 스크류 드라이브로. 야, 이거. 치이한데 <laughs> 이렇게까지 탈출한다고? 근데 여기 처음 아니에요, 처음? 여기 위에 적겠는데 혹시나 한 저거 하나를 더 먹어야 되는데. 아 어, 여기 있다 뒤에 여기 위에 여기 열렸어요. 어? 아 여기 전진네 피즈 피즈 피즈. 여기 위에 보셨죠? 피즈 있네 여기. 됐다. 됐다 아멜리언 돌소 나온 데서 조금만 파밍하시면 금방 구하실 거예요, 수정님 어떤 누르기? 물을 다 빨아들이고. 근데 여기가 문제가 아니라 아까 거기 통신 장치가 문제인데 여기는 이렇게 먹었고. 통신 장치. 아이구야. 가수도 열쇠. 뭐 피장신구 먹었어요? 프라이즈. 우리 통신장치 하나 조금이 몇번? 어떤거? 어떤게 몇번이에요? 그냥 여기.. 아 여기 못보네? 통신장치 하나가 문제인데 여기 위로 쪽으로 가야 되는데 아무리 봐도 여기서 가는 것 같은데 이쪽에서. 또트레스 둘레스 같단 말이죠. 어, 찾았다. 여기 <laughs> 뭐야? 열려있네. 바로 여기입니다. Something went wrong. Your boyfriend tells us you were planning on setting fire to the Christmas tree. Good, good. Is that right? Fucking weak. It's easy. i <laughs> could you please speak up? I said up? my boyfriend is fucking weak. I never should have trusted him. So he was telling the truth. Yeah, sure. Why did you want to burn the Christmas tree? Do you know what that fucking hybrid could do to the local ecosystem? If e any of those pine cones got loose and their seeds were allowed to spread, No kind of 아 근데 진짜 그 미로다미로커피를 미루. okay. like really 한번 보죠. 뭘 먹었는지. 아, 프라이즈. 감자튀김이었네